국산차 1년 보증 굿모닝 총각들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더 맥스크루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저희 딜러 전산에 확인해 보니까 매물 44대 들어와 있어요. 이 중에서 새로 들어온 신규 매물만 차례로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보이는 이 차부터 시작할게요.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4만 7천 킬로, 판매가격 1,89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봐야죠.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는 없고 front fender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오일 쪽 미세누유 한 건 있네요. 다른 부분은 미세누유는 없어요. 오일 쪽 미세누유 한 건 있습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은 깨끗해요. 뒷좌석 시트도 깨끗하고 컨디션은 좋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까지, 보조석 시트도 깨끗하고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는 하나 보이네요. 타이어 tread는 좀 많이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16년식에 14만 7천 킬로, 1,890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네, 이번 차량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7만 킬로, 판매가격 1,890만 원. 청색 차량이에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어요. 청색 차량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네요. 관리 잘 되어 있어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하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 16년식에 7만 킬로, 판매 가격 1,890만 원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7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099만 원. 흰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도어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흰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해요. 시트도 깨끗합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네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들어가 있어요. 메모리 시트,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까지. 타이어 tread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는 하나 보이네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는 차량이네요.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가격 2,099만 원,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18년식 주행거리 12만 7천 킬로, 판매가격 2,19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네요. 사고 없고 교체 없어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검정색 차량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옵션 더 들어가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휠도 깨끗합니다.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는 하나 보이네요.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18년식에 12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1,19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17년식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1,740만 원. 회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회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경사로 저속주행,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네요. 메모리 시트, 전동 트렁크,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17년식의 주행거리 12만 4천 킬로, 판매 가격 1,740만 원, 회색 차량 잘 봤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17년식 주행거리 11만 1,000 킬로, 판매 가격 1,850만 원, 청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깨끗하죠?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키 하나 보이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17년식에 11만 킬로, 판매 가격 1,850만 원, 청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18년식이고 주행거리 69,000km, 판매 가격 2,280만 원이네요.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는 없고 프론트 펜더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검정색 차량이고 외관 모습 깨끗해요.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 되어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는 2개 있네요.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휠은 깨끗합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18년식에 주행거리 주차 69,000km, 2,280만 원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도 함께 말씀해 주세요. 자, 이번 차는 18년식이고 주행거리 13만 킬로, 판매 가격 1,960만 원입니다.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사고는 없고 프론트 펜더 교체 한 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검정색 차량이고 주행거리 13만 킬로, 외관 모습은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옵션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어요. 앞좌석 시트 깨끗하고 양쪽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 2개 보이네요. 휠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18년식에 주행거리 13만 킬로, 판매 가격 1,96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파워 트렁크, 프리미엄 인테리어 패키지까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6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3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1,450만 원. 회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외관 모습 깨끗해요. 관리 잘 되어 있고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앞좌석 보조 시트도 깨끗하고 양쪽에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키 하나 보이네요. 휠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16년식 13만 7천 킬로, 판매 가격 1,450만 원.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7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3만 킬로, 판매 가격 1,770만 원. 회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네요. 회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합니다. 내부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네요. 메모리 시트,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휠도 깨끗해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같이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17년식에 13만 킬로, 1,770만 원, 무사고 관리 잘 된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17년식이네요. 주행거리 8만 5천 킬로, 판매 가격 1,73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네요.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검정색 차량 외관 모습 깨끗합니다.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도 깨끗하네요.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앞좌석에 통풍 열선 시트 같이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어요. 검정색 차량 17년식에 8만 5천 킬로, 판매 가격 1,730만 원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17년식이네요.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250만 원. 검정색 차량이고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 없고 교체 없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이에요. 외관 모습 깨끗하네요. 관리 잘 되어 있고 내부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는 조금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까지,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전자 파킹 브레이크, 키는 하나 보이네요. 이런 옵션 가진 차량이에요. 17년식에 주행거리 10만 킬로, 판매 가격 2,250만 원, 검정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 17년식이고 주행거리 16만 9천 킬로, 판매가격 1,390만 원. 청색 차량이네요. 성능 점검 살펴보면 용도 변경 없어요. 사고는 없고 후드랑 도어 교체 있습니다. 세부 상태 양호, 미세누유, 오일쪽 미세누유 있네요. 다른 쪽으로는 없어요. 오일쪽 미세누유 한 건 있습니다. 청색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16만 9천 킬로, 17년식이에요. 외관 모습은 깨끗하고 내부 시트 컨디션 좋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까지 옵션 들어가 있고 후측방 경보, 메모리 시트, 뒷좌석 트렁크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고 휠은 깨끗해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17년식에 16만 9천 킬로, 판매 가격 1,390만 원, 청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신 차 있으셨으면 꼭 차량 번호 함께 말씀해 주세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